언니들 안녕하세요. 제 모습이 되게 웃기다고요? 자, 오늘은 어떤 요리를 할 거냐? 오늘은 지금 아주 시즌이죠. 이 pumpkin, pumpkin을 가지고 브라우니를 만들 거예요. Pumpkin 갖다가 어떻게 브라우니를 만들어? 만들 수 있어요. 미킴이라면. 자, 같이 한번 만들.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캐나다 온타리오 지역에서는 지금 이렇게 많은 pumpkin들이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큰 크기의 pumpkin들은 주로 장식으로 사용하고 있고, 바로 요 작은, 이 작은 pumpkin이 주로 soup이나 어, pumpkin pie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Lonely, say you're feeling lonely. 'Cause baby, I'm lonely.
먼저 pumpkin pie에 들어가는 재료 준비해 볼게요. 먼저 한 컵의 pumpkin puree가 필요한데요. 이 pumpkin puree를 집에서 만드는 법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레시피 또한 설명란을 참고하세요. 반 컵의 달지 않은 코코아 파우더를 넣고요. 반 컵의 초콜릿 칩스나 호두를 좀 잘라서 넣으면 되고요. 저는 초콜릿 칩스 대신에 카카오 칩스를 사용했습니다. 한 티스푼의 베이킹 소다를 넣고요. 한 티스푼의 소금을 넣습니다. 재료를 계량할 때는 집에 갖고 계시는 이런 티스푼을 사용을 하든지 아니면은, 어, 베이킹을 할 때 사용하는 계량 티스푼을 사용하면 됩니다. 다음 재료는 한 컵의 아몬드 버터나 peanut butter인데요. 이것이 없을 경우는 집에서, 어, 로스트하지 않은 아몬드들을 푸드 프로세서 넣고 한 십 분 정도를 인내심 있게 갈아주면 끈적끈적하게 이런 아몬드 잼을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만약에 비건이신 분들은 egg 한 개당 한 tablespoon of chia seed를 따뜻한 물에 한 십 분 정도 담갔다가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Pumpkin spice로 제가 사용한 것은 한 tablespoon의 시나몬 가루 하고요. 그 다음 한 티스푼의 클로브가 필요한데요. 인도에서는 치통이 있을 때 이 클로브를 입에다 넣고 씹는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한 티스푼의 nutmeg이 필요합니다. 이 nutmeg은 알프레도 소스 들어보셨죠? 어, 이 치즈하고 그런 creamy 소스 할 때 이 nutmeg을 넣기도 하거든요. 자, 이런 pumpkin spice를 없다 그러면은 이거는 생략을 하시고 pumpkin spice 없이 하셔도 됩니다. 두 가지 재료 손질법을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클로브를 구입하셨을 때는, 어, 커피 그라인더에다 이 클로브를 갈아주시면 됩니다.
보이지 않는
커피빈처럼 이렇게 갈아졌죠?
음,
자, 이렇게 모든 재료의 prep은 다 끝났어요. 자, 이제 이 재료들을 넣고 그냥 푸드 프로세서에 돌리면 돼요. 단지 이 초콜릿 칩만 빼고요. Pumpkin puree 넣고요. 아몬드 잼 넣었습니다.
를 펴서
계란 네 개 깨서 들어가고요.
건너 내게 가는 중이야.
조금만 더 기다려줘.
그 다음에 베이킹소다 한 티스푼 넣고요. 시나몬 한 숟가락 넣고요. 차례로 nutmeg, clove 한 티스푼씩 넣어주세요.
너를 향해 가는 중.
약간의 단맛을 내기 위해서 maple syrup 반 컵을 사용했어요. 편집하다 보니까 두 가지 재료가 빠져들어가 있어요. 거기에 반 컵의 코코아 파우더 들어가고요. 어, 한 티스푼의 소금도 같이 넣어서 갈아주면 됩니다. 초콜릿 칩스 빼고는 그냥 모든 재료를 다 넣어서 간다 생각하면 돼요. 자, 이렇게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돌려주면 이렇게 페이스트가 만들어졌죠. 이 상태에서 맛을 보신 다음에 단맛이 부족하다 하시면 개인 입맛에 따라 단맛을 추가하면 됩니다. 브라우니를 굽기 전에 먼저 오븐을 예열해 주세요.
돌아갈 길은 없어.
베이킹할 그릇에 어, parchment paper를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재료를 넣어주시는데 어, parchment paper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손으로 오일을 살짝 발라주세요. 붙지 않게.
때를 펴서
초콜릿 칩스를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주는데요. 초콜릿 칩스를 너무 좋아한다 그러면 반죽에도 넣고 위에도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포크나 휴지를 넣었을 때 아무것도 묻어나오지 않는다면 다 된 거예요. 오븐에서 꺼낸 다음에 좀 십오 분 정도 식혀줍니다.
새벽 강해준
자, 이제 종이를 걷어내고요. 이제 브라우니를 자를 겁니다. 본인이 원하시는 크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나는 새벽 강해준.
지금 먹을 거 접시에 담아주시고요. 나머지는 밀폐된 용기에 담아서 보관하시고요. 냉동실에 얼렸다가 드시고 싶을 때 드셔도 됩니다. 이렇게 구입한 호박을 퓨레로 사용할 경우는 반으로 잘라서 오븐에다가 보통은 구워서 사용을 하는데 저는 그것도 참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전자레인지에 어, 그래서 호박 통째로 전자레인지에 십 분을 구웠어요. 구울 때는 그릇에 물을 조금 넣습니다. 이것도 귀찮다 그러면은 슈퍼에 가서 그냥 pure, pure pumpkin 한 캔을 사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도 귀찮을 때 그냥 그거 사용하거든요. 단 pumpkin pie mix는 사시지 않는 걸 권합니다. 왜냐면 그거는 설탕이 굉장히 많이 들어서 너무너무 달아요. 우리 입맛에. 요즘에 펌킨이 싸게 세일을 하길래 저는 그냥 펌킨을 사서 사용을 했습니다. 세일 좋아하거든요. 말랑말랑해진 호박을 이제 껍질을 벗겨줍니다. 호박이 너무 잘 익어버렸네요. 네, 자, 이렇게 호박 씨앗이 있잖아요. 이 호박 씨앗도 버리지 마시고 씻어서 오븐에다가 구워서 드시면 간식으로 먹을 수 있어요. 호박 씨앗도 제거해 주시고요. 씨앗을 제거한 호박은 바로 푸드 프로세서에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넣고서 그냥 갈아주면 돼요. 보통 브라우니는 밀가루를 넣죠. 하지만 저는 제철 호박을 넣은 거예요. 이 호박 대신에 고구마, 삶은 고구마를 넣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삶은 키노아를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삶은 검은 콩을 넣으셔도 됩니다. 가을맞이 영양간식 펌킨 브라우니를 만들어봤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 이십 년의 캐나다의 삶이 훌쩍 지나갔는데요. 어, 앞으로 제 영상 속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북미의 건강식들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또, 어, 지금 북미의 트렌드한 건강식들도 소개하려고 하니까 앞으로 제 영상 꼭 놀러와 주시고요. 지금까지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부탁드릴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노는언니 Mi Kim이었습니다.
만 배도 때를 펴서 새벽바다.